자, 갑자기 원희룡이 보수? 요즘 들어서 원희룡이요, 뭐 굉장히 보수적인 발언을 많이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이 뭐 이 인국공 사태에서도 그렇고 완전히 어떻게 보면 예전에 원희룡이가 보수 꼴통이라고 막 비난했던 얘기를 자기 입으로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거의 원희룡은 잊어달라, 백종원스럽게 변하겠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원희룡이라는 사람, 저는 원희룡보다는 백종원 씨가 백 배, 천 배 낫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백종원 씨는 이 정치적으로 경험도 없으시고 사업만 하셨죠. 하지만 백종원 씨는 이 사업을 하는 거라든가 또는 티비에 나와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 걸 보면은 일단 인격이 어느 정도 수양이 돼 있는 분이에요. 그 다음에 뭐 맥주도 좋아하시는 것 같고 뭐 음식 좋아하면은 술도 좋아하게 돼 있죠. 다 좋아하시는 것 같지만 절제가 되는 분이죠. 이 원희룡이라는 사람은 정말 대선 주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이 사람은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일단 좌파예요. 그래서 어, 진영 장관, 지금 이제 행자부 장관 하는데 저하고는 굉장히 가깝게 지냈는데 그분은 인격적으로는 좋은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도 사상은 좌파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나라당 안에서 뭐라고 했느냐, 싸가지 있는 좌파, 이게 진영이면은 싸가지 없는 좌파가 원희룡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원희룡은요, 한나라당에서 공천은 받았지만은 허구한 날 당의 정책이라든가 당의 보수 정책, 보수스러움에 대해서 맨날 반기를 들었어요. 그 당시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남원정이라고 해서 남경필, 원희룡, 그 다음에 정병국, 이 세 사람이 트리오에서 무슨 소장파 트리오 했어요. 근데 이 소장파들도 이제 육십이 이제 다 돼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 원희룡이가요, 사실 제일 좀 은큼하고 또 소장파스럽지 않았어요. 두 번째, 원희룡이는요, 거짓말을 잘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자면 여러분, 지난번에도 아, 네, 이성, 이상홍님께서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지난번에도 해주셨는데 이상홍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알찬 방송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홍님. 네, 자, 주성치님께서 기회의 편승주의자다. 네, 정원이맘님께서 백종원은 사람다움이 묻어나니까, 아, 근데 원희룡은 비열한 좌파다. 어쩜 저보다 그냥 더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자, 마이클 킴님, 백종원이 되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업을 하면서 경제에 대한 마인드는 있지 않을까요? 자, 지금 우리나라 그 국민들이 얼마나 힘든가 제가 참 이해를 합니다. 네. 그렇죠. 성식님 말씀대로, 김성식님 말씀대로 자영업에서 대성했다는 것은 자체가 고객들의 니즈를 잘 파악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한번 연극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한나라당에서. 근데 노무현에 대해서 풍자를 하고 마당극 형태에서, 마당극에서는 다 막 욕설하고 뭐 전라도식의 막 말쓰고 뭐 이시부렁 뭐 이런 거 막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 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원희룡이가 이제 거기에 와가지고 연극을 보면서 원희룡이가 여러분도 아시지만 주성영 전 의원의 검사 십오를 했대요. 그래서 주성영 의원이 그때 주인공이었거든요. 전화해갖고 아 형님 너무너무 연극 재밌고 너무 좋습니다 막 이러더라는 거예요. 제가 원래 광주놈 아닙니까? 어떻게 그렇게 전라도 사투리를 잘하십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저 이거 그 주성영 의원한테 직접 들었어요. 그랬는데 이거를 가지고 그 당시에 오마이뉴스라든가 좌파 언론에서 노무현 대통령 때에 대해서 육두 문자를 쓰는 욕설 연극을 한나라당에서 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갖고 당이 또 막 다 뒤집히고 저도 그거 수습하느라고 굉장히 혼났어요. 근데 거기 오마이뉴스하고 딱 원희룡이가 인터뷰를 한 거예요. 이렇게 품격 없는 연극을 한 한나라당은 반성해야 됩니다. 한나라당의 국회의원으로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이러면서 온갖 테레비고 뭐고 다 인터뷰를 하고 저도 진짜 놀랐어요. 온 한나라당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이게 원희룡이에요. 세 번째, 원희룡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주성영 의원한테 직접 들은 건데 노상 방뇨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검찰 아마 신문기사에도 나왔어요, 여러분. 그 검사 십오였던 뭐 원희룡 뭐 무슨 원희룡은 안 나오고 이응 뭐 검사 십오가 노상 방뇨를 해갖고 경찰에 붙잡혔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만하게 나왔어요. 그때는 뭐 국회의원 되기 전이고요. 음. 그 다음에 네 번째, 원희룡은요 정말 배신을 때리는, 여기에 배신의 명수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박사모라든가 박바인 분들은 제가 박 대통령을 배신했다고 합니다. 글쎄, 제가 볼 때는 박 대통령이 저한테 어떤 배신, 신의를 가졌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그렇다면 배신했다고 제가 그건 받겠습니다. 왜? 한 나라의 대권 후보에게 제가 딱 반기를 들었다면은 제가 그때 제 정치 인생을 접을 각오를 하고 책임을 지겠다는 각오를 하고 박근혜는 대통령으로서의 함량 미달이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제가 감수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제가 늘 자부심을 갖는 거, 저는 국민은 배신하지 않은 겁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있는 후보라는 거를 나라도 알려야 되겠다. 이걸 알리지 않으면은 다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어, 박근혜 뒤에서 다 이용해 먹고 조종해 먹으려는 그런 사람밖에 없는 게 보수라는 거를 정말 만천하에 남기는 거 아니냐. 그건 치욕이다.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을 정말 제물로 바치는 심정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은 배신했지만 국민은 배신하지 않았다. 대한민국은 배신하지 않았다. 저는 그 자부심은 갖고 있습니다. 근데 원희룡은 어땠느냐? 원희룡이 이 국회의원이 되려고 할 때 원래 디제이가 원희룡을 불렀답니다. 그리고 디제이하고 같이 미국에도 데리고 갔었대요. 그래서 디제이가 아, 원의원 내가 지역구 이렇게 하나 찝어줄 테니까, 아니 원의원이 아니라 원검사 들어와라 그랬더니, 아, 그리고 원희룡하고는 사실은 민주당하고가 맞았던 거예요. 근데 디제이가 그때 찍어준 지역구가 제주도였다는 겁니다. 원희룡이 고향이 제주도니까. 그랬더니 원희룡이가 자기 제주도 싫다고. 그러면서 이회창한테 원희룡이가 또 줄을 넣어갖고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회창하고 원희룡이가 얘기를 해갖고 목동을 주기로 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양천갑을요. 그럼 양천갑이면은요, 이거는 정말 뭐 비례대표나 마찬가지대, 마찬가지였어요. 목동, 뭐 강남 삼 구 비례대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례대표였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비례대표 같은 지역에는 안 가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는 패기가 저한테 있었는데, 원희룡이가 그때 이제 양천갑을 준다니까 이 민주당에서 인쇄까지 했다는 거예요. 영입인사 원희룡. 그런데 딱 그날 다음날 아침에 원희룡이 이회창 총재하고 딱 손들면서 한나라당에 입당했습니다. 이런 거 보고 디제이가 뒤로 넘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민주당에서는요, 원희룡이라면요, 아주 그냥 이를 뽀드득 가는 사람이 지금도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원희룡에 대해서는 정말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원희룡의 문제점. 지금 우리가 스펙 스펙 얘기하고, 저도요, 시험이야말로 가장 공정한, 말하자면은 잣대다. 자격을 시험하고 우리 사회에서 뭐 정규직 되고 뭐 이 모든 건 저는 시험이 제일 공평하다고 생각하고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원희룡이 서울대학교 법대도 수석으로 나오고 뭐 예비고사도 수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서울대 법대에서도 뭐 어, 수석으로 나왔다. 그래서 뭐 수석을 쓰리를 했던가 그래요. 응? 그러니까 수석 콜렉터예요. 근데 제가 원희룡을 이렇게 보면서 말하자면은 시험에 그거를 콜렉션을 하는 사람들 거기에 머무르더라고요. 책도 안 읽고 노력도 안 하고 무슨 회의 같은 거 오면은 맨날 전날 술 취해가지고 술 냄새가 너무 진동을 해서 제가 원희룡 옆에 있기가 괴로웠어요. 그리고 여기서 방금 세수하고 왔는지 여기서 물방이 뽀로록 뽀로록 물방울이 떨어지고, 이렇게 게으른 사람 대권주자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원희룡에 대해서 아 쟤는 요새 막 나와가지고 막 보수 쪽에 얘기를 많이 하고 막 세게 얘기하고 얘가 보수인가 보다. 원희룡이 대통령 시켜주면 문재인이 못지않을 수 있습니다. 막 표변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 다음에 공부 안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문재인이가 책 한 권 제대로 안 읽고 십사억 원과의, 십사억과의 대화 이걸 가지고 끝까지 문재인이가 자기가 옛날에 읽은 해방 전후사의 인식 이 책을 무슨 성경, 바이블이나 되는 것처럼 그것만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이 고생을 하지 않습니까? 원희룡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석화된 두뇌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저는 이게 제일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미리네님께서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저도 미리네님의 넘버원 팬입니다. 미투입니다. 네, 정병진님께서 예능에 나왔죠. 당나귀인가. 그러니까 예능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한나라당의 이제 의원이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 교육감 선거에도 나왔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이분, 이 사람은 행시, 사시, 그 다음에 행시, 사시, 또 뭐죠? 어, 사, 행시, 사시, 그 다음에 입법고시인가? 하여튼 세 개의 그 고시 상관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을 제가 이렇게 같이 의정활동하면서 보니까 그냥 시험 기계지, 시험을 통해 가지고 사람은 일단 문지방을 넘어선 뒤에는 정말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시험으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물론 시험이 제일 공정하다고 생각하지만 시험이 전부는 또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뭐 수석 콜렉터라든가 고시 상관왕 콜렉터 이런 사람도 저는 인간미도 없고 그 다음에 더 발전하려는 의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